영등포 제이 세종문화회관 들어선다. 영등포 개발호재. 영등포 서울 서남권 최초 이천 석 규모의 공연장. 서울시는 뮤지컬, 관현악, 콘서트, 연극 등 모든 공연이 가능한 대규모 문화시설 건립 계획을 발표하였다. 대상지는 아파트 개발 후 기부 체납받은 문래동의 공공공지로 이십 년 가까이 불모지로 남아있었다. 이곳의 지하 이 층 지상 오 층 연면적 이만 칠천구백삼십 제곱미터에 이천 석 규모의 대형 공연장과 삼백 석 규모의 소공연장이 들어선다. 제이 세종문화회관 대규모 공연 인프라. 도심권과 동남권에 집중된 공연장 인프라를 서남권으로 확대하고 기존 세종문화회관의 공연 수요를 분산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 서울시는 개관 사십 주년을 맞은 세종문화회관이 늘어난 공연 수요를 충족하기에 부족하다는 각계 의견을 수렴하고 지역 균형 발전을 고려해 제이 세종문화회관 건립을 추진했다. 이천이십이 년 착공, 이천이십오 년 완공 목표. 서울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천육백이십육억 원을 투입한다. 이천이십이 년 착공을 목표로 내년부터 사전심사 절차를 진행하고 이천이십일 년 국제설계 공모를 추진한다.